노래를 담은 그 멜로디, 예, 참 좋은 우리 한국적인 그 tune이에요, tune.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의상도 입으시고 또 인상도 좋으시고 그리고 화장하신다고 수고도 많이 하시고. 근데 보통 부채도 눈에 달고 하는데 오늘은 뭐 소박하게 참 좋은 찬양 율동 참 감사합니다. 15분 동안에 제가 말씀을 그 안에 마치겠어요. 이 귀한 모임에 난 이런 생각했어요. 오늘은 한 200명, 300명 안 모이고 한 50명 내외일 거다 내 생각을 그랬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모임이요, 모든 교회가 해야 돼요. 매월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역군이 되셔가지고 예수님 12제자 같이 이 기독 장교회, 기독 군인회 여러분들이 팀워크를 잘 이루어가지고 샌디에고도 가고 라스베가스도 가고 샌프란시스코 가고 교회가 많이 있어요. 누가 arrange만 하면 돼요. 그리고 이 좌파 목사 빨갱이 중생 안 한 가라지 목사들은 절대 안 해요. 애국 안 해요. 그러니까 LA도 그런 사람이 들어있다고 내가 많이 들었어요. 노골적으로 자기는 좌파다 이게요. 사회주의다 이게요. 응? 그런데 이제 신학이 잘못되면 그래요. 신학이 이 자유주의 신학 이런 사람들은 이 사회주의입니다. 예, 공산주의, 기독교 칼 막스 그 계통이에요. 그리고 무서운 사상이 지금 이 LA 미국 이 깔려 있어요. 지금 백악관에도 이렇게 청와대도 쫙 깔렸어요. 이게 말세 현상입니다. 말세 믿는 자를 보겠느냐 하신 주님 말씀대로 오늘날 믿는 사람 보기 드물어요. 예. 참 믿는 사람 보기 드물어요. 예. 근데 오늘 에베소 2장 10절에 보면은 우리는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로서 특별히 지음받은 목적이 선한 일을 위해서, good works 위해서 지음을 받았대요. 그럼 선한 일이 뭐냐 하면은 청교도들이 선한 일을 하러 미국 왔어요. 오늘 청교도 좀 참 훌륭한 강의를 그 전문가 두 분이 하시는데, 청교도들이 한 거 있지요. 우리 한국에 온 선교사들 좋은 일입니다. 예, 선한 일입니다. 그 선한 일이 뭐냐 하면은 하나님이 구약의 아담 때부터 신약까지 하나님이 언약을 하셨어요. 그 언약된 백성입니다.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그 선택된 백성, 하나님의 백성, 천국 갈 분들, 이런 분들과 하나님이 계약을 한 거예요. 일방적으로 아브라함 부르고 노아도 부르고 다윗에게 솔로 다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도 좋으신 하나님, 선한 일을 이 땅에 이루기 위해서 역사하신 그 하나님이 백성들과 약속을 했어요. 너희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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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하면은, 내 말한 대로 너희들 하면은 너희들 열국에 뛰어난 민족도 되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하고는 달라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도 예수 안 믿어요. 민족주의로서 자기들이 해석을 해가지고 지금도 메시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 이제 오실 때가 다 됐는데 아직도 통곡의 벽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울면서. 그거 다 속아 넘어간 거예요. 근데 초대교회에 신자들이 Jewish들이죠. 유대인들이. 예. 제자들도 그렇죠. 유대인이라고 다 이렇게 뭉쳐서 이 사람들은 이렇게 하나님 안 믿는 사람이다 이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 믿는 유대인들이 있어요. 지금도 택한 백성이라고요. 그러게 하나님이 말씀하기를 너희들 이렇게 이렇게 행하면 내가 이렇게 해주겠다 이거예요. 예? 약속했어요. 그 약속을 파기를 한 거예요. 예? 아담도 하와도 그 이후에 백성들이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고 은혜 주시고 출애굽도 해 주시고 하나님 민족을 형성해서 하나님 나라 건설에 하나의 모델 케이스로 광야 교회를 만드시고 율법을 주셨어요. 근데 그 백성들마저 하나님을 배반한 거예요. 배반했어요. 예. 예. 그래서 하나님이 징벌을 내리셨어요. 구약 시대에 남유다, 북이스라엘 나눠졌지요. 하나님이 징벌을 하신 남유다도 망하고 북이스라엘 망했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망하게 해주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것이 우리 청교도 신앙이고, 한국의 참 자유주의 말고 복음주의, 사도신경 제대로 고백하는 그런 교회는 하나님의 언약을 바로 믿어요. 하나님의 언약은 하나님 말씀이거든. 신구약, 구약, New Testament, Old Testament죠. 약속이란 그 말이에요. 옛날 약속은 구약에 하셨어요. 그건 그림자적 진리로서 구약에 하나님이 약속했는데 예레미야가 예언한 대로 새 언약이라고 했어요. 예수님이 새 언약, 새 언약 말씀하시거든요. 예, 언약을 핀이라고 했어요. 그럼 예수님 오셔가지고 구약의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행하면 이렇게 해주겠다 했는데 안 지킴으로 유다가 망했어요. 바벨론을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의 종이라고 그랬어요. 선지자가. 왜? 멸망받을 사람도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때는 하나님의 종이라 그랬어요. 네. 이상하지요? 예. 그러니까 바벨론이 유다를 침공해서 유다를 멸망시켜 70년 동안 그거 하나님 하셨어요. 그것은 sovereignty of God이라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로 하나님 하셨어요. 하나님이 잘 못한 거 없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 반역했거든, 어겼거든. 그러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도 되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요. 기차 레일같이 똑같아요. 똑같이 이래가요. 사랑만 있는 하나님 아니에요. 잘못하면 때려요. 예. 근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지옥은 안 보내. 천당은 가는데 이 땅에서 매를 맞아. 나라도, 가정도, 개인도. 예? 예. 그걸 깨달아야 돼. 그래서 유다가 망하듯이 지금 한국이 하나님이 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 속에, 하나님의 주권은 여러분 가정과 사회와 개인과 저 율동하는 팀, 성가대원, 예? 다 하나님의 주권이 미쳐요. 영향이 있어요. 다 점령하고 있어요. 태양이 온 세상 누리듯이 태양이 지금 비치잖아요. 하나님의 섭리, 섭리. 하나님의 섭리가 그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구약을 봐도 신약을 봐도 오늘 우리 한국의 정치, 경제, 예술 있죠. 이게 전부 다 하나님이 주관하시는데 심는 대로 그대로. 오늘요 추수, 추수 거두리라 있죠. 아, 잘 하셨어요. 거두리라 베고 추수 거두죠. 악으로 심으면 악으로 거두고, 예, 선으로 심으면 선으로 거둡니다. 이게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그걸 알고 율동을 해야 돼요. 네, 그럼 더 은혜를 받아. <laughs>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역사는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라.
그래서 신약 시대에 와서는 예수님이 다 이루셨어요. 무엇을? 율법을 100% 예수님이 다 순종하셨어요. 율법을 안 지킨 인생은 죄값이 뭐예요?
사망.
사망이요. 지옥이요, 지옥. 영원한 형벌이요. 하나님 끊겨지고. 그게 사망입니다. 뭐 육신의 목숨 끊어지는 그것만 사망 아닙니다. 지옥에 떨어지는 거. 이거 사망입니다. 예. 예. 멸절할 인간인데 율법을 아무리 100% 지켜도 지옥 가요. 왜? 죄가 없어요. 무슨 죄? 율법 다 지켰는데. 원죄. 아담이 한 사람 죄를 지음으로 모든 사람이 죄인 되죠. 원죄로 지옥 가요. 근데 예수님이 원죄의 값과 또 우리가 짐지 짓는 죄 있죠. 미래 지을 죄까지 전부 다 십자가에 달려서 속량하죠. 한꺼번에 단번에. 천주교에서는 늘 그게 뭐 이렇게 떡이 됐다가 뭐 포도주가 됐다가 그 가짜교 있죠. 천주교 가짜입니다. 가짜교예요. 예. 일루미나티가 예수회에서 나왔어요. 예수회는 천주교 특공대입니다. 일루미나티. 그죠? 예, 프리메이슨. 이게 무시무시한 어둠의 세력들은 지금 미국에 다 자리를 대통령이 되어가지고 있는 거예요. 주사파 있죠, 한국에. 그 사람들도 한나무집이라고. 천주교 바티칸 있죠. 이게 다 역사에 나온 거예요. 공부를 안 해서 여러분들이 자녀들이 모르지. 이 공부를 좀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오늘 폴롬 세미나 있죠. 이거 하는 거예요. 이거 너무 중요해요. 교회 설교만 자꾸 하는데 설교 너무너무 들어가지고 나는 뭐 설교 누가 자꾸 보내면 다 안 봐요. 그거 설교 안 봐. 볼 것도 없어. 근데 나는 또 모르는 사람 위해서 설교를 좀 보내요. 그렇게 호응이 좋아요. 왜 좋냐니까 보통 사람 못 알아듣는 설교를 해요. 아주 심오한 진리를 얘기해요. 하나님 주권 얘기하고, 예, 섭리 얘기하고 이래요. 그래서 오늘까지 우리 왔는데 하나님의 언약을 하세트라고 해요. 하세트란 그 말은 우리말은 loving kindness요. 예, 얘는 인애, 인자 있죠. 인자. 사람 인자 그 아들 자자가 아니고 인자, loving kindness, 그죠? 인애, 그죠? 또 진실로 선함과 인자하심 있죠. 그 인자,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언약은 하나님의 그 말씀이 요렇게 요렇게 해라 그걸 가르쳐 구약이에요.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이 다 지켜주셨어요. 죄값으로 죽여주시고 멸망받을 것 예수님이 다 담당했어요. Paid off. 죄값을 paid off 했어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 정죄가 없어. 로마서 8장 1절에 아무리 죄짓고 아무리 그래도요 지옥에 안 가요. 하나님 매 맞지. 예, 그게 하나님 택한 백성입니다. 근데 강큰 사람들, 야, 이 김삼도 목사 말대로 아무리 죄지도 괜찮다. 죄 짓는다고 누가 뭐 감옥 안 가면 됐지 뭐 죄 짓는다고 누가 뭐 마음을 얼마나 많이 죄 지어요. 예? 그렇다고 마음대로 죄 지으면은 하나님이 때려. 한두 번 때리는데 그래도 하나님 안 때리면 택한 백성이 아니에요. 이 사람 지옥 갈 사람이니까 버려둬요. 도축장에 갈 그 돼지니까 실컷 먹어라, 실컷 마시라 둬요. 택한 백성은 절대로 안 그래요. 예, 하나님 자녀들은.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을 예수님 오셔서 새 언약이란 말은 하나님의 구약의 토라 율법의 간추린 것이 두 마디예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예수님도 그러셨어요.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이거예요. 두 마디예요. 그리고 그것이 신구약 성경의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 그랬어요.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사업가가 굉장히 친절하고 직원들에게 보너스도 주고 참 잘해요. 야, 우리 사장님 너무너무 좋다. 왜 한 줄 아십니까? 자기 회사 잘 되라고. 회사 잘 돼가지고 돈 벌면 라스베가스가 이제 먹고 놀고 하려고. 세상 유익으로. 그래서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속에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 예수의 은혜에 감격해서 고마웠어. 내 마음에 마인드나 하트나 soul, your strength, 힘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하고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마음이 없어요. 그 볼 때, 아, 저 사람 좀 선한 일을 한다. 아니요. 강도끼리, 해적들끼리 아무리 싸매주고 막 이렇게 돈도 주고 막 빌려주고 도와주고 막 해도 그 나라에서는 그 사람 잡으면 사형감이야. 목 잘라 죽여. 인간끼리 아무리 휴머니즘 운동과 헬레니즘 사상으로 Hebraism 하나님 중심이 아니고 인간 중심으로 아무리 선행을 하고 자선사업 많이 하고 주의 이름으로 선교 많이 하고 건축하고 아무리 좋은 일 해도 예수님이 나는 모른다고 그래요. 처음 아예 모른다고 그랬어요. 처음부터 그 말이 원어 뜻은. 예. 주님과 상관없어요. 선한 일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에요.
이 마음을 해야 돼요. 중심에서 나와야 돼요. 예. 우리가 봉사해도 율동해도 피아노 쳐도 노래해도요. 이 마음 없으면 선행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래서 그리스도, 여기 그래서 in Christ, in Jesus, 예수 안에서 그랬어요. 예수 안에 있으면은 속죄함을 받은 사람, 정죄가 없는 사람, 성령이 함께하고 성화된 사람, 성화, sanctification. 성화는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해서 일을 할 때는 고난이 와요. 핍박이 와요. 그럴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냐니까 믿음을 주시는데 perseverance. 예, 이 말은 견인입니다. 붙잡아주는 거. 예, 끝까지 붙잡아줘요. 하나님이. 예, 내 구원도 변함이 없고 하나님이 어디에 가도 어디에 가도 함께해요. 두세 사람 모여도 함께해. 그런 가운데서 핍박을 참아, 고난도 참아, 죽음도 참아, 가난도 참아. 이게 선한 일을 하면 그런 열매가 맺어요. 그래서 우리가 선한 일은 하나님의 뜻이라고요. The will of God. 예. 또 주기도문 있죠. Thy kingdom come, thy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하늘나라에서 하나님 뜻이 100% 이루어진 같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게 해주옵소서. 예수님이 그걸 가르쳤어요. 하나님의 뜻은 선한 일입니다. 예, 주의 이름으로 냉수 한 그릇도 대접하면 상급 일장 됐다고 했어요. 이게 선한 일이에요. 근데 지금 welfare 타시는 할머니, 나는 미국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1,500불 타고, 미국 온 지 40년 됐는데도 1,500불 타고, 이거 뭐 unfair하다고 그러죠? 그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비유를 들었어요. 하루 종일 하면 한 데나리온, 2시간 이내도 한 데나리온, 예? 3시간 해도 한 데나리온. 나는 하루 8시간 했는데 왜 한 데나리온? 아, 계약했잖아요 하고. 하루 일하면 one 데나리온. 예, 맞습니다. 내가 나쁘냐? 내 것까지 내 마음대로 하는데. 우리 믿는 사람들이, 성도들이요, 어떤 분은요, 처음 이렇게 예수 믿어요. 처음 믿어. 조금 믿고 구원받았어. 어떤 사람은 50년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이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 그러죠. 하나님은 그게 인애입니다. 자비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라 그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너무 따지지 말고 구제할 자는 구제하고 도울 자는 돕고, 예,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리고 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주기도를 해야지. 그 뜻도 모르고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거 다 입이 가정돼요. 그리고 우리 믿는 사람은 청교도 신앙으로 한국에 왔을 때 나는 고려파에서 자랐거든.
예. 그리고 대학교 2학년 때까지 고려신학교 예과를 했어요. 그때 감천에 있었는데, 그리고 이제 합동되는 바람에 미국 와서 이제 서울 가서 공부를 하고 이랬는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성도의 기본 생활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저 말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이 지도자고 장교고요 군인으로 왔으면은 예수 믿지요. 예수 믿으면 선한 일을 해야 돼. 말과 혀로 하지 말고, 말은 잘해, 기도도 잘해. 예? 근데 행동이 없어. 매일 기도, 매일 성경, 아시겠어요? 열심 전도, 주일 성수, 온전한 십일조. 요 딴 거는 다 괜찮은데 돈 얘기만 딱 나오면 이상하죠. 이 사람은 벌써 그 속에 가시가 있어요. 열매 없어요. 예. 절대적으로 집사 자격은 매일 기도하는 사람, 매일 성경 보는 사람, 열심 전도 힘쓰는 사람, 주일날 성수하는 사람, 온전한 십일조 하는 사람, 요런 사람 집사 세워야지. 그거 안 하는 사람 집사 자격 없어요. 중생했으면 성화되면요, 1년 2년 믿으면 그거 하게 돼 있어요. 근데 신학생들이 목사가 십일조 안 한다면 이거는 사대에 죽은 교회예요. 예. 행동 나타나요. 예. 우리 동네는 한 2,000명 사는데 노인들이 CBC 리즈월드 살아요. 의사, 변호사, 장로, 막 똑똑해요. 뭐 서울대학, 뭐 어디 뭐 주립대학 나오고 교수하고 있고 했어요. 이상해요. 십일조 안 해요. 자기 교회 다닐 땐 다 보니까 십일조 딱 하는데 딱 이래 시카고에서 뉴욕에서 왔잖아요. 아무도 모르잖아요. 십일조 안 해. 내가 봤어요. 안 하는 걸 알아냈어요. 이게 가짜라고. 기도시키고 말아요. 이제 시간 다 됐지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이 철저하게 우리 기독 군인들은요, 꼭 십일조 하십시오. 꼭 십일조 해서 자기 교회 딱 바치세요. 그 다음에 십일조는 애국, 선교하세요. 선교. 애국. 예. 나 800만 해외에 있는 사람들이 100불 하면 8억 불 됩니다. 8억 불 되면요, 이승만 대통령 회관, 뭐, 땅은 이제 트럼프 줄 거고, 잘하면 트럼프 줘요. 예. 근데 8억 불 가지고 회관 지으면요, 돼요. 예. 연주장도 짓고 도서관도 짓고 트럼프도 한 섹션 넣어주고, 조지 워싱턴하고 이승만 대통령 두 분 해요, 두 분. 예, 트럼프하고 몇 사람 더 넣어주고, 예. 아, 박정희도 넣어주고 해가지고 회관을 지어가지고 그런 꿈을 가지시려면 여러분 일꾼이 돼야 됩니다. 일꾼은 성도의 기본 생활도 안 하면서 여러분도 합시다 하면 야 웃기네. 근데 안 간다 이런다고. 여러분 한 사람도 빠짐없이 꼭 11조 하고 또 11조는 다 애국헌금이에요. 애국헌금이나 선교를 하세요. 그러면 대한민국 살리는 역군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앞으로 라스베가스도 가고 샌디에고도 가고 오렌지 카운티 가고 샌프란시스코 팀이 돼가지고 역사 일어나요. 너 김 회장 저 목사님 물어보니까 아멘 했어요. 예. 아멘 했어요. 이런 운동을 이렇게 청교도 운동이지 아무리 세미나 많이 듣고 다 알아봤자 뭐합니까? 행동이 없는데. 예? 그 성령께서는 성령의 감화를 소멸하지 마라 그랬어요. 그게 죄라 그랬어요. 성령께서 너 이리 하라 하는데 안 하잖아요. 그게 죄입니다. 도둑놈이 도둑놈. 예? 하나님께서 어찌하여 도둑질 하느냐. 어디 가도 하나님 너 도둑이야. 도둑 도둑 도둑이래요. 잠이 안 와요. 그런데 엔돌핀이 막 나고 치료가 되고 할렐루야 하면요, 11조 딱 하고 하나님 앞에 딱 간증하고 하면요, 그 사람은 95세까지 잘 살아요. 예, 저 82세거든. 82세인데 90, 이야, 금방 와요. 자, 오늘 그만하고 제가 한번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귀한 이 모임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숫자가 작지만은 120문도가 곧 되고 전 미국과 한국에 이런 운동을, 영성 운동을 일으키도록 이 기독, 이 장교회 군인회, 이 아름다운 역사를 주님이 하게 해 주셨사오니 먼저 저희들이 각오와 결심을 오늘 이 시간에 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선한 일을 위해서 지음받은 그 목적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심는 일에 쓰임받다가 주 앞에 갈 수 있는 이런 아름다운 신앙의 역군들, 장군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